오늘은 올바른 믿음의 길 네 번째 강의 창조의 첫째 날 빛이 있으라. 138억 년 전 빅뱅 때문에 빛이 생겼다고 라는 내용으로 말씀드립니다. 창세기 1장 1절에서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하셨는데 여기에서 창조는 히브리어로 바라라고 합니다. 바라는 무에서 유를 만드는 신적인 행위로 순수한 의미의 창조를 가리키기 때문에 하나님의 창조 사역에서만 국한시켜 사용합니다. 하나님은 인간들과는 달리 아무것도 없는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 분으로 하나님은 곧 바라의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천지 창조에서의 천지는 우주와 그 우주 안에 있는 지구를 의미합니다. 그런데 창세기 1장 2절에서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라는 말씀에서 보듯이 땅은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지구를 말합니다. 천지 창조의 주무대는 지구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구가 창조 초기의 단계에서는 혼돈하고, 즉 생명체가 살 수 없을 정도로 아무것도 없는 황량한 상태이고, 공허하며, 즉 아무것도 갖추지 못하고 적막하여 가치가 없는 상태였음을 암시하고 있으며, 또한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라고 하여 창조 이전의 캄캄한 상태, 즉 빛이 없는 상태를 포괄적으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러한 환경에 처한 땅, 지구를 중심으로 하나님의 창조 사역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창조의 첫째 날에 하나님은 제일 먼저 이렇게 명령하십니다. 빛이 있으라. 그러자 하나님의 명령을 받들어 빛이 발생하였습니다. 그런데 창조의 첫째 날에 빛을 미리 만드셨지만 해와 달과 별들은 아직 만드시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해와 달과 별들을 창조의 넷째 날에 만드심으로 빛은 그 광원으로부터 날아가 해와 달과 별들로 하여금 비로소 빛을 내게 하신 것입니다. 무신론자, 그러니까 진화론자들도 태초의 빛을 인정합니다. 그런데 그들은 빅뱅 이론을 앞세워 설명합니다. 빅뱅을 통해 빛이 왔다고 주장하니 말입니다. 그렇다면 빅뱅 이론과 함께 다음에 몇 가지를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고온의 원시 불덩이 우주난에 관하여 알아봅니다. 오늘날의 우주는 맨 처음 고온의 원시 불덩이 우주난이 대폭발을 일으켜 태어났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우주는 거듭하여 팽창을 하고 수축하는 과정에서 원자들이 생기고 고온의 원자들의 가스가 냉각되면서 물질이 생겨나 우주 초기의 수십억 년 동안 물질은 여기저기 거대한 덩어리를 이루고 이 덩어리들이 분열을 일으켜 오늘날의 별과 은하들이 형성되었을 것이라는 게 바로 빅뱅 이론입니다. 어느 날 갑자기 우주가 뻥 하고 만들어졌다는 말에서 유래하여 빅뱅이라 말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문제점을 발견하게 됩니다. 우주의 존재 근거가 된다는 초고밀도 에너지 덩어리인 원시의 불덩이 우주난이 어떻게 생성이 되었으며 또한 어떠한 과정을 거쳐서 별들이 생성이 되고 그 별들이 어떻게 집단을 이루어 오늘날의 미세한 은하를 형성하게 되었는지를 설명할 수가 없는데, 만일 원시의 불덩이 우주난이 저절로 생긴 것이라면 에너지 보존의 법칙, 그러니까 열역학 제1법칙에도 위배되는 것임은 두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에너지 보존의 법칙은 자연계에서 에너지가 한 형태에서 다른 형태로 전환되더라도 모든 종류의 에너지의 총합은 일정하다는 것으로, 에너지는 그 형태를 바꾸거나 물체에서 물체로 옮겨도 전체의 양에는 변함이 없다는 물리 법칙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유명한 아인슈타인도 E는 mc 자승, 즉 에너지는 질량 곱하기 광속도의 제곱이라는 질량 에너지 등가의 원리를 에너지 보존의 법칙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어느 날 우주가 뻥 하고 만들어졌다는데 빅뱅에 필요한 에너지는 어디서 왔을까? 그리고 왜 빅뱅, 즉 폭발했을까? 그리고 빅뱅 전에도 시간이란 게 있었어? 그들은 답을 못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빅뱅과 관련하여 우주의 급팽창, 그러니까 인플레이션에 관하여 말씀드립니다. 빅뱅의 순간인 0초에는 우주가 엄청나게 작았으나 빅뱅 후 굉장히 짧은 찰나에 우주가 정말 무지막지하게 커져버렸다고 말합니다. 숫자로 이야기하면 1억 분의 1억 분의 1억 분의 1억 분의 1초보다 짧은 시간, 약 10의 마이너스 32승 초의 우주는 1억 배의 1억 배의 1만 배 혹은 1억 배의 1억 배의 1억 배의 100만 배로 커졌다고 합니다.
이를 급팽창, 인플레이션이라고 합니다. 이후 약 38만 년이 흘러 원시 우주가 만들어지고 약 10억 년이 흘러 별의 집단인 은하가 생겨나고 그 후 약 138억 년쯤 흐르는 동안 오늘날의 질서 있는 우주가 형성된 것이라고 말합니다. 우주의 역사는 이 빛이 지구에 도달한 시간을 추정하여 약 138억 년으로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무신론자들은 빅뱅의 순간부터 현재까지도 우주는 팽창하고 있다고 말하는데, 그렇다면 우주가 팽창하는 속도가 매우 정밀해야 함은 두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 점에서 우리는 의아심을 갖게 됩니다. 팽창 속도가 빠르면 입자들이 떨어져 나가 별과 행성들을 만들지 못하고, 팽창 속도가 느리면 중력이 끌어모아 모든 것을 함몰시켰을 것입니다. 노벨 수상자인 스티븐 와인버그 교수는 우주 상수라고도 하는 필요한 팽창률을 결정하는 숫자가 있는데, 이 숫자는 소수점 이하 120자리 이내로 정밀했어야 한다고 하였습니다. 이것은 빅뱅과 우주 팽창을 설명함에 있어서 무신론자들이 말하는 것처럼 모든 과정을 우연이라고 하기는 정말 비현실적입니다. 아주 아주 세밀한 설계가 전제되지 않으면 이야기 될 수 없는 일입니다. 또한 빅뱅 신봉자들은 대폭발, 빅뱅을 통해 현재의 질서 있는 우주가 되었다고 말하고 있죠. 그런데 열역학 제2법칙에서는 모든 시스템의 반응은 유용한 에너지가 감소하여 점점 무질서해지고 퇴락해가는 방향으로 엔트로피, 즉 무질서도가 증가하고 있다고 보기 때문에 태초는 우주의 질서가 완전한, 그러니까 엔트로피가 가장 낮은 상태였다고 보아야 열역학 제2법칙에 부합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빅뱅 신봉자들은 열역학 제2법칙과는 다르게 빅뱅 초기는 매우 무질서했는데 빅뱅 이후에 질서를 찾아 138억 년이 흐르는 동안 지금의 질서 있는 우주가 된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이와는 반대로 창조론자들의 입장에서는 우주와 지구는 하나님의 창조 유기를 통하여 가장 질서 있는 상태를 갖추었고, 시간이 가면서 우주와 지구는 엔트로피가 증가하여 무질서해지고 퇴락해 갔다고 보고 있죠. 성경에서는 미래의 세계에 펼쳐질 새 하늘과 새 땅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늘과 땅이 아담의 득죄로 저주를 받아 인간과 더불어 자연까지도 가시와 엉겅퀴를 내게 되면서 엔트로피가 증가하여 무질서해지고 퇴락해가니 하나님께서는 미래의 불갑을 새 하늘, 그러니까 새 우주, 그리고 새 땅, 새 지구를 건설하시겠다는 것이지요.
그리고 세 번째로 빅뱅과 깊은 연관이 있는 우주 배경 복사에 관해 말씀드립니다. 빅뱅 후 38만 년 후에야 직진하는 빛이 태어났다고 하는데 이를 우주 배경 복사라 말합니다. 우주 배경 복사는 빅뱅 이후 물질과 빛이 분리되어 나온 초고주파 복사열을 말하는데 태초의 빛으로 우주의 초기 시대로부터 우주의 모든 방향에서 우리 인류에게로 향해 온 빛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빛은 빅뱅의 잔해인 셈입니다. 이때 태어난 빛이 아직도 우주를 떠다니고 있다고 말합니다. 무신론자들은 우주 배경 복사를 발견하면서 빅뱅 이론을 명분 있게 주장할 수 있게 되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빅뱅 대폭발의 강력한 증거인 우주 배경 복사를 어느 방향에서 관측해도 정보가 똑같다고, 그러니까 아주 균일하다고 하는 주장을 하려면 우주 배경 복사는 우주 전반에 걸쳐 그 기원이 되는 물질이 균일하게 퍼져 있어야 하는데 은하와 은하단 그리고 초성단들에 집중되어 있고 플랑크 위성에 의해 얻어진 우주 배경 복사 전체 지도에서는 온도 차이가 나 냉점들이 발견되는 것은 균일성을 깨뜨리는 것이 되어 우주 배경 복사가 빅뱅의 산물이라고 단정 짓는 것은 무리입니다. 우주 배경 복사가 빅뱅의 산물이 아니라면 빅뱅은 이론적 타당성을 잃게 된다는 말입니다. 네 번째로 빅뱅과 관련하여 우주의 암흑물질, 암흑에너지에 관하여 알아봅니다. 현재 우주는 암흑에너지가 69%, 암흑물질이 26%, 관측 가능한 물질이 5%로 구성되어 있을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물질들이 우주에서 차지하는 비율은 고작 5%에 불과하며 암흑에너지와 암흑물질을 합한 나머지 95%는 그 총량만 추정할 수 있을 뿐 정체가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빅뱅이 사실임을 전제하고 계산한 암흑에너지와 암흑물질이 무엇인지 정확한 설명을 못한다는 것은 헤아리기도 어려운 광대한 이 우주에 관해 설명하기에는 역부족이라는 말입니다. 상황이 이러한데 어떻게 지금의 우주가 고온의 원시 불덩이, 즉 우주난이 대폭발 빅뱅을 일으켜 태어났다고 단정적으로 말할 수 있습니까? 다섯 번째로 빅뱅 이론과 관련한 적색 편이 현상에 관하여 말씀드립니다.
우주 공간의 은하나 별들 가운데 멀어져 가고 있는 별은 그 파장이 길어지고 가까이 다가오는 별은 그 파장이 짧아지는데, 파장이 길어지면 특정 원소의 스펙트럼상에서의 위치가 파장이 긴 쪽으로 변하는데, 이것을 달려오는 기차의 기적소리는 높아지고 멀어져가는 기적소리는 낮아지는 것과 같은 소위 도플러 효과에 의한 적색 편이라고 합니다. 즉 멀어져 가고 있는 별의 빛이 스펙트럼을 통과하면 붉은 빛으로 쏠리고 가까이 다가오는 별빛은 청색으로 쏠리게 되는데, 이같이 지구로 다가오는 별빛이 적색으로 쏠리는 현상을 보고서 허블은 우주가 팽창하고 있다고 보았습니다. 허블의 법칙에 따르면 은하의 적색 편이의 정도를 측정하여 허블 공식에 대입하면 그 은하까지의 거리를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허블의 적색 편이 현상이 알려진 이래 지금까지 관측에 의한 허블 상수는 일정하지 않았고 또 정확하지 않았습니다. 또한 우주 진화론자들이 우주의 나이를 계산할 때에는 바로 허블 상수의 역수를 이용해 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주 기원의 시점에 대한 계산은 정확할 수가 없다는 것이죠. 우주 팽창론을 바탕으로 빅뱅 이론이 나오게 되었는데, 현재 우주의 나이는 우주가 팽창하는 속도를 역으로 계산하여 추측한 것입니다. 그런데 적색 편이 현상이 은하의 급격한 팽창보다는 빛의 속도가 감소하였기 때문이라는 획기적인 주장도 있습니다. 빅뱅 이론에 대한 반박인 셈입니다. 이것이 사실로 판명될 경우 방사선 측정 방법에 의하여 수립된 수십억 년이라는 지구의 연대가 그야말로 수천 년으로 줄어들 수도 있게 됩니다. 또한 우주 팽창의 근거로 허블이 해석한 적색 편이 현상을 다르게 해석하는 방법이 있는데, 그중 하나가 중력장에 의한 적색 편이의 해석도 있습니다. 아인슈타인은 적색 편이 현상이 멀어져가는 별빛에 의해서 생길 뿐 아니라 모든 별들이 가지고 있는 중력에 의해서도 생긴다는 것을 밝힌 것입니다. 그런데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우주의 생성 초기에 비해 현재 빛의 속도가 현저히 감소한 상황이어서 우주가 팽창하고 있는 것처럼 착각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러한 점에서도 빅뱅 이론은 인간의 단순한 상상이고 고집일 수 있습니다.
빛이 있으라. 이 말씀은 하나님의 6일 동안의 창조 가운데 창조의 첫날의 명령이셨습니다. 그런데 무신론자 혹은 진화론자들은 태고의 빛의 시작과 관련하여 빅뱅 이론을 정설인 양 주장해왔습니다. 그 빅뱅 이론의 그럴듯한 면만 내세워 사람들을 현혹하고 심지어 교과 내용으로까지 가르쳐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위에서 다소 길게 빅뱅 이론의 허구성을 지적해 보았습니다. 저는 과학자가 아닙니다. 저는 철학과 신학 그리고 행정학을 전공하였습니다. 그러니 천문학과 물리학에는 문외한입니다. 이 점 넓은 아량으로 이해해 주시며 이 방송을 끝까지 경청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빅뱅 이론에 근거한 빛의 발생 그리고 현대적 우주의 탄생 등 일련의 모든 과정의 설명이 모자라고 불합리한 것을 빅뱅 이론을 신봉하는 무신론자 혹은 진화론자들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에게는 우주의 기원을 있게 한 초고밀도 에너지 덩어리인 원시의 불덩이인 우주난이 아무리 작더라도 그 어떤 누구 혹은 창조자의 도움 없이 스스로 반드시 존재해야만 합니다. 이 점은 그들이 양보할 수 없는 종교와 같은 신념입니다. 그래야 그들만의 논리를 쫓아서 빅뱅 이론으로 이 광대한 우주를 설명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우주난이 언제 어떻게 존재하게 됐지? 우주의 역사인 138억 년은 설명하는데 빅뱅 이전의 시간은 있었기나 한 거야? 왜 설명을 못하지? 하며 근본적인 의문을 그들에게 제기해 볼 수 있죠. 우주의 기원을 제대로 설명하지 못하고 불합리한 빅뱅 이론에 두는 것보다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는 말씀에 철저히 의지하여 창조주 하나님의 말씀으로 온 우주 만물이 형성되었다고 말하는 것이 허점이 많은 빅뱅 이론보다는 훨씬 설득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과학적일 수도 있습니다. 과학은 설명이 가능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서론적인 말이 좀 길어졌습니다. 진화론자들도 태초의 빛을 인정하기에 그 빛과 관련하여 하나님이 명령하여 창조된 빛에 대하여 지금부터 이야기하겠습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창조의 첫째 날에 빛을 만드셨을까요? 창세기 1장 2절의 말씀대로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는 땅, 즉 지구를 정리하기 위해서였습니다.
하나님은 창세기 1장 3절에서 빛이 있으라고 명령하시니 빛이 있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있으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발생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발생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빛은 모든 빛들의 원천, 즉 광원을 말합니다. 에너지원으로서의 광원을 말하는 것입니다. 태양과 달, 별들은 빛의 원천이 아니고 그저 발광체에 불과한 것이고, 태양과 달, 별들이 빛이 나는 것은 태양과 달, 별들을 만드시기 전에 빛을 먼저 만드셨기 때문입니다. 또한 큰 광명체 태양으로는 낮을 주관하기 위하여, 작은 광명체 달로는 밤을 주관하기 위하여 만드셨죠. 이런 말씀이 예레미야 31장 35절에도 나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는 해를 낮에 빛으로 주셨고 달과 별들을 밤에 빛으로 정하였고. 그리스인들은 눈에서 빛이 나와 물체로 가기 때문에 사물을 볼 수 있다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아리스토텔레스가 눈을 감으면 아무것도 볼 수 없다고 한 것과 같은 맥락이지요. 어둠 속에서 색깔이 보이지 않는 것도 빛이 없기 때문이지 색깔이 없어지는 것은 아니라고 해석한 것입니다. 빛은 신비하고 깨끗하고 부패하지 않습니다. 또한 전도서 11장 7절의 말씀대로 실로 아름다운 것이 바로 빛입니다. 빛은 하나님의 첫 작품으로 마치 아름다운 여인의 눈과도 같습니다. 눈빛이라고 말하지요. 눈빛, 눈에 빛이 있어서 아름다운 눈으로 보입니다. 아름다운 여인을 보았을 때는 눈이 부시다 라고도 말하죠. 그 여인의 눈이 광채가 찬란하여 영롱함을 자아내기 때문입니다. 또한 바다에서 막 잡아 올린 제주도 은갈치의 은빛 색깔도 그러합니다. TV에서 가끔씩 갈치를 낚아 올리는 장면을 보셨잖아요. 갈치의 영롱한 은빛은 찬란하기까지 합니다. 그리고 여러 칼라의 동식물, 물고기, 새, 심지어 곤충까지 자연물 모두가 하나님이 창조하신 빛이 있으므로 그렇게 영롱한 색깔을 보이는 것입니다. 프리즘을 통하여 여러 가지 색깔이 나오는 것을 보면 이해가 갑니다.
하나님께서는 창조의 첫째 날에 물리적인 빛을 자연에 선물하셨는데 이것은 인간을 향한 자연적 계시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자연적 계시를 통해 우리 인간들에게 향하신 특별한 계시를 알도록 하십니다. 우선 빛이 있으므로 하나님 이외의 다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지으신 피조물로 보이도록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피조물들은 아담의 죄악 때문에 결과적으로 죽을 수밖에 없는 신세로 전락합니다. 인간 때문에 자연까지도 하나님의 저주 아래 처하게 됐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인간을 포함한 피조물 전체는 빛 되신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보아야만 합니다. 하나님을 보려면 또한 유일한 중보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아야 하는데 보려면 빛이 있어야 합니다. 칠흑 같은 어두움에서 헤어나오려면 실낱 같은 불빛이라도 보아야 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은 이 세상에 빛으로 오셨습니다. 자신들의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는 어두움을 더 사랑하는 불쌍한 인간들을 구하기 위함이셨습니다. 빛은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1장 5절에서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두움이 조금도 없으시니라 하고 말씀합니다. 예수님도 요한복음 8장 12절에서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고 말씀하셨는데, 영적인 구원을 얻으려면 빛 되신 하나님을 그리고 그의 아들 유일한 중보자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아야만 합니다. 요한복음 12장 36절에서 빛 되신 우리 주님은 너희에게 아직 빛이 있을 동안에 빛을 믿으라, 그리하면 빛의 아들이 되리라고 강조하셨는데, 그 전에 영적인 구원뿐만 아니라 육체적인 구원, 그러니까 질병으로부터 건강을 되찾으려면 빛 되신 주님을 바라보아야 한다고 하시며, 요한복음 9장 5절에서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로라 라고 하셨는데, 이 말씀을 하신 후에 나면서부터 맹인이었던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나타내시려고 하셨습니다. 주님은 지금은 낮이니 빛 되신 자신을 세상에 보내신 하나님 아버지의 일을 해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빛으로 오신 주님이 땅에 침을 뱉으시어 진흙을 이겨 그 맹인의 눈에 바르시고 말씀하셨습니다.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실로암은 보냄을 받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9장 7절 하반절을 읽어봅니다. 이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 주님이 발라주신 진흙을 씻으니 어두움이 가득했던 눈에 빛이 다시 들어가 시력을 회복한 것입니다. 빛이 시력을 회복시켜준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말라기 4장 2절에 나오는 치료의 광선으로 역사하신 것입니다. 우리 주님 자신이 빛이기 때문에 일어난 기적의 역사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창조하신 빛은 창조자이신 하나님과 구별되게 모든 피조물들을 밝히 보게 해 주시며 모든 피조물들을 보고 하나님의 신성을 깨닫고 영적인 어두움과 밝음을 구별하고 치료의 광선으로서 육체의 질병까지 치유하시는 빛으로 역사하고 계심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런데 그 빛은 값없이 주시는 은사로서 우리에게 유익하며 조용하고 반갑기가 그지없는 것으로 우리는 바라보고 믿으면 모든 게 거저 다 공짜입니다. 그래서 복된 소식 복음입니다. 우주의 기원을 빅뱅 이론에 두는 것보다는 앞에서 언급한 대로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는 말씀에 철저히 의지하여 창조주 하나님의 말씀으로 온 우주 만물이 형성되었다고 말하는 것이 설명할 길이 없는 빅뱅 이론보다는 훨씬 설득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과학적일 수도 있습니다. 과학은 설명이 가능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빅뱅 이론가들은 빅뱅 이전의 시간에 대해 물으면 입을 닫고 항구합니다. 북극의 북쪽은 어디인가? 라는 질문처럼 무의미하다고 하면서 빅뱅이 없이도 하나님의 능력의 말씀으로 우주는 현재의 모습을 형성했다고 보아집니다. 우리는 태초에 빛으로 오신 주님만을 쳐다보아야 합니다. 그래야 바라의 하나님을 이해하며 천지창조에 대한 올바른 생각을 하게 될 것입니다. 빛을 만드신 창조의 첫째 날, 아직도 어둠이 깔려있는 상황에서 하나님께서는 두 번째 날을 준비하십니다. 디모데전서 6장 20절의 말씀을 우리말 성경으로 읽어보겠습니다. 디모데야, 그대에게 부탁한 것을 지키고 거짓된 지식에서 나오는 속된 말과 논쟁들을 피하여라. 어떤 사람들은 이것을 주장하다가 믿음에서 떠났다. 은혜가 그대에게 함께 있기를 빈다.
또 한 군데의 성경 시편 74편 16절의 말씀을 읽어봅니다. 낮도 주의 것이요 밤도 주의 것이라. 주께서 빛과 해를 마련하셨으며. 다음 시간에는 올바른 믿음의 길 다섯 번째 강해로 창조의 둘째 날 궁창을 만드사 정말 969세까지 살았다고 라는 내용으로 말씀드립니다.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